올겨울 잊지 못할 여행지를 찾고 있나요? 지중해의 보석 마르세유는 어떠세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우리를 반겨주는 이름 마르세유. 따스한 햇살 아래 빛나는 도시와 푸른 바다가 어우러진 풍경, 활기찬 항구의 모습은 여행의 설렘을 더해줘요. 마르세유의 상징, 노트르담 드 라 가르드 대성당으로 가볼까요? 언덕 꼭대기에서 도시를 지키는 듯한 웅장함을 느껴보세요. 독특한 줄무늬 외관과 황금빛 성모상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마르세유의 정영은 그야말로 그림 같아요. 끝없이 펼쳐진 바다와 항구가 한눈에 들어오죠. 성당 내부는 경건함으로 가득 차 있어요. 아름다운 은빛 성모자상이 마음을 평온하게 합니다. 역사의 흔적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답니다. 전통적인 공간 속 현대적인 유리 예술 작품도 만나볼 수 있어요. 도시 곳곳에는 이처럼 역동적인 예술이 살아 숨쉬고 고풍스러운 건축물들이 저마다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예쁜 카페가 즐비한 거리에서 잠시 쉬어가도 좋아요. 마침 저희가 갔을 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 도시 전체가 축제 분위기였어요. 작은 상점 안에도 온통 크리스마스 장식이 가득! 올겨울 가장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면 낭만의 도시 마르세유로 떠나보세요. 유투 김본입니다.